Video ini adalah rekaman suara orang Korea dan orang Indonesia asli yang bertujuan supaya dapat berguna untuk belajar bagi para pekerja yang berada di Korea ataupun persiapan belajar di luar negeri maupun persiapan untuk pernikahan dan lain sebagainya. Bagi yang membutuhkan untuk belajar bahasa Korea, silahkan belajar menyimak dengan mendengarkan video ini. Cita-cita saya adalah menjadi bintang film terkenal.
제 꿈은 유명한 영화배우입니다.
제 꿈은 유명한 영화배우입니다. 제 꿈은 유명한 영화배우입니다.
제 꿈은 유명한 영화배우입니다.
Cita-cita Shinu adalah menjadi pemain sepak bola.
신우의 꿈은 축구선수입니다.
신우의 꿈은 축구선수입니다. 신우의 꿈은 축구선수입니다.
신우의 꿈은 축구선수입니다.
Cita-cita Busangi adalah menjadi desainer.
부상이의 꿈은 디자이너입니다.
부상이의 꿈은 디자이너입니다. 부상이의 꿈은 디자이너입니다.
부상이의 꿈은 디자이너입니다.
Cita-cita Yonggyun adalah menjadi fashion model.
영균이의 꿈은 패션 모델입니다.
영균이의 꿈은 패션 모델입니다. 영균이의 꿈은 패션 모델입니다.
영균이의 꿈은 패션 모델입니다.
Cita-cita Songyong adalah menjadi koki.
성령이의 꿈은 요리사입니다.
성령이의 꿈은 요리사입니다. 성령이의 꿈은 요리사입니다.
성령이의 꿈은 요리사입니다.
Konser diadakan pada akhir pekan.
음악회는 주말에 합니다.
음악회는 주말에 합니다. 음악회는 주말에 합니다.
음악회는 주말에 합니다.
Upacara wisuda diadakan pada akhir tahun.
졸업식은 연말에 합니다.
졸업식은 연말에 합니다. 졸업식은 연말에 합니다.
졸업식은 연말에 합니다.
Upacara penerimaan siswa baru diadakan besok.
입학식은 내일 합니다.
입학식은 내일 합니다. 입학식은 내일 합니다.
입학식은 내일 합니다.
Rapat bulanan diadakan pada akhir bulan.
월례회는 월말에 합니다.
월례회는 월말에 합니다. 월례회는 월말에 합니다.
월례회는 월말에 합니다.
Rapat staf diadakan pada awal bulan.
직원 회의는 월초에 합니다.
직원 회의는 월초에 합니다. 직원 회의는 월초에 합니다.
직원 회의는 월초에 합니다.
Belajar bahasa Inggris akan dimulai pada hari Senin.
영어 공부는 월요일부터 시작할 겁니다.
영어 공부는 월요일부터 시작할 겁니다. 영어 공부는 월요일부터 시작할 겁니다.
영어 공부는 월요일부터 시작할 겁니다.
Pembersihan tempat parkir akan dimulai pada hari Selasa.
주차장 청소는 화요일에 시작할 겁니다.
주차장 청소는 화요일에 시작할 겁니다. 주차장 청소는 화요일에 시작할 겁니다.
주차장 청소는 화요일에 시작할 겁니다.
Masuk perusahaan akan dimulai hari Rabu.
회사는 수요일에 출근할 겁니다.
회사는 수요일에 출근할 겁니다. 회사는 수요일에 출근할 겁니다.
회사는 수요일에 출근할 겁니다.
Sekolah akan dimulai hari Kamis.
학교는 목요일에 시작할 겁니다.
학교는 목요일에 시작할 겁니다. 학교는 목요일에 시작할 겁니다.
학교는 목요일에 시작할 겁니다.
Akan memesan ke rumah sakit pada hari Jumat.
병원은 금요일에 예약할 겁니다.
병원은 금요일에 예약할 겁니다. 병원은 금요일에 예약할 겁니다.
병원은 금요일에 예약할 겁니다.
Akan diberikan gaji pada hari Sabtu.
월급은 토요일에 지급합니다.
월급은 토요일에 지급합니다. 월급은 토요일에 지급합니다.
월급은 토요일에 지급합니다.
Akan berangkat bertamasya pada hari Minggu.
여행은 일요일에 출발합니다.
여행은 일요일에 출발합니다. 여행은 일요일에 출발합니다.
여행은 일요일에 출발합니다.
Dia kemarin berada di wilayah Ansan.
그는 어제 안산에 있었습니다.
그는 어제 안산에 있었습니다. 그는 어제 안산에 있었습니다.
그는 어제 안산에 있었습니다.
Minggu depan akan mengikuti ujian.
다음 주에 시험을 볼 겁니다.
다음 주에 시험을 볼 겁니다. 다음 주에 시험을 볼 겁니다.
다음 주에 시험을 볼 겁니다.
Besok akan mengikuti ujian.
내일 시험을 볼 겁니다.
내일 시험을 볼 겁니다. 내일 시험을 볼 겁니다.
내일 시험을 볼 겁니다.
Besok lusa akan mengikuti ujian.
모레 시험을 볼 겁니다.
모레 시험을 볼 겁니다. 모레 시험을 볼 겁니다.
모레 시험을 볼 겁니다.
Sore hari akan mengikuti ujian.
오후에 시험을 볼 겁니다.
오후에 시험을 볼 겁니다. 오후에 시험을 볼 겁니다.
오후에 시험을 볼 겁니다.
Pagi hari akan mengikuti ujian.
오전에 시험을 볼 겁니다.
오전에 시험을 볼 겁니다. 오전에 시험을 볼 겁니다.
오전에 시험을 볼 겁니다.
Besok akan pergi bertamasya.
내일 여행을 떠날 겁니다.
내일 여행을 떠날 겁니다. 내일 여행을 떠날 겁니다.
내일 여행을 떠날 겁니다.
Besok akan pergi bertemu teman.
내일 친구를 만날 겁니다.
내일 친구를 만날 겁니다. 내일 친구를 만날 겁니다.
내일 친구를 만날 겁니다.
Besok akan pergi ke Busan.
내일 부산에 갈 겁니다.
내일 부산에 갈 겁니다. 내일 부산에 갈 겁니다.
내일 부산에 갈 겁니다.
Besok akan pergi ke perusahaan.
내일 회사에 갈 겁니다.
내일 회사에 갈 겁니다. 내일 회사에 갈 겁니다.
내일 회사에 갈 겁니다.
Besok akan pergi makan daging.
내일 고기를 먹을 겁니다.
내일 고기를 먹을 겁니다. 내일 고기를 먹을 겁니다.
내일 고기를 먹을 겁니다.